자, 오늘은 경제 용어인 금산분리에 대해 설명해 줄게. 금산분리. 금산분리. 금산분리는 금융자본과 산업자본이 상대 업종을 소유 지배하는 것을 금지하는 원칙이야. 자, 은행업으로 대표되는 금융자본과 금융업, 제조업을 중심으로 한 산업자본이 서로의 업종을 소유하거나 지배하는 것을 금하는 원칙이지. 서로를 소유하거나 지배하는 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지. 응. 그래서 금산분리 원칙 하에서는 기업이 은행의 주식을 일정 한도 이상 보유하거나 은행 등의 금융회사가 기업의 주식을 일정 한도 이상 보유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어. 이렇게 금산분리를 하는 이유는 뭘까? 금융과 산업이 결합될 경우 발생하는 폐해 등이 있기 때문인데, 그 첫째가 부실기업에 계속 자금을 지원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래. 자, 기업이 부실해져도 계열은행은 부실기업에 계속 자금을 지원할 가능성이 크고, 그로 인해 계열은행도 함께 부실해질 뿐 아니라 그 파급 효과가 다른 은행 그리고 경제 전반에 미칠 수 있다는 거겠지. 자, 둘째는 공정한 경쟁 저해야. 기업의 계열은행이 자금 조달 창구 역할을 하면서 경쟁사보다 유리한 대출 조건과 완화된 대출 심사 기준 등을 적용하며 계열 기업을 지원할 경우 절대적 경쟁력 우위를 확보할 수가 있고 다른 경쟁 기업들은 경쟁에서 도태될 수가 있겠지. 자, 오늘은 금산분리에 대해 설명했고 엄마가 알고 있는 건 여기까지야.